서울시가 대면 예배를 강행한 종교시설에 대해 폐쇄 조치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코로나19로 미디어의 중요성이 커진 지금 저개발 국가를 대상으로 온라인 미디어 교육이 진행돼 눈길을 끕니다. 한국의 폴포츠로 불리는 팝페라 가수 최성봉이 암 투병 중에 신곡과 뮤직비디오를 정식 발표했습니다. 이른바 집콕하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독서를 통해 생각과 견문을 넓히도록 돕는 도서가 출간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시행 중인 가운데 교회들은 수용 인원의 10%, 최대 19명까지만 참석해 대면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교회들은 정부의 지침에 반발하며 대면 예배를 강행했는데요. 서울시는 대면 예배를 강행한 종교시설에 대해 폐쇄 조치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오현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2일부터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시행으로 종교시설의 운영이 전면 비대면으로 전환됐습니다. 지침의 일부 수정으로 수용 인원의 10%, 최대 19명까지의 대면 예배가 허용되기는 했지만 일부 교회들은 현장 예배의 중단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대규모 현장 예배를 강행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교회를 제외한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을 제한적으로나마 계속 허용하고 있는 것과 비교해 형평성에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현장 예배를 운영하고 있고 확진자 발생도 극소수에 불과해 교회에만 높은 기준을 들이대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시는 지난 주말 종교시설 합동점검을 통해 시설 폐쇄 대상 5곳을 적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는 방역수칙을 위반하고 대면 집회를 강행했을 경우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운영 중단, 시설 폐쇄 조치를 하게 됩니다.
시설 운영 중단을 명령받은 자가 운영 중단 기간에 다시 운영을 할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폐쇄 명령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성북구에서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 시설 폐쇄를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서울시는 앞서 대면 예배를 강행한 서울의 모 교회에 대해서도 10일 운영 중단 명령을 통보한 상태입니다. 해당 교회는 올해 1월에도 행정명령을 어기고 예배를 드려 운영 중단 명령을 받은 바 있습니다. 수도권 교회들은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조치가 2주간 연장됨에 따라 정부가 교회의 입장을 얼마나 수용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미디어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개발 국가의 경우 제대로 된 설비는커녕 관련 기술을 배우기도 쉽지 않은데요. 국내 한 기독 NGO가 이들을 위한 온라인 미디어 교육을 마련해 현지 선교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조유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디어 아트 전문가들이 강연을 하자 캄보디아어로 현장 통역이 이루어집니다. 장시간 진행되는 강의에도 학생들은 흐트러짐 없이 열중합니다. 기독 NGO 드림스드림이 개최한 스마트 미디어 아트 스쿨 캄보디아 캠프 현장 모습입니다. 캠프는 열악한 환경으로 미디어 교육을 받지 못하는 저개발 국가 사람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국내 미디어 아트 분야의 전문가들이 뜻을 함께해 재능 기부로 동참했습니다. 이날 전문가들은 캄보디아 현지인들에게 공연 기획과 영화, 예술 선교 등 미디어 아트와 관련한 실무적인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캠프에 참여한 70여 명의 학생들은 평소 쉽게 접하지 못했던 기술들을 배워 유익하다는 반응입니다.
ខ្ញុំបានចាប់អារម្មណ៍ឃើញថាមានជនជាតិខ្មែរយុវជនជនជាតិខ្មែរជាច្រើនដែលពួកគាត់ចាប់អារម្មណ៍នៅក្នុងការរៀនអំពីការចាក់ផ្សាយនិងការផលិតខ្សែភាពយន្តនេះហើយខ្ញុំឃើញថានៅក្នុងប្រទេសកម្ពុជាមិនទាន់មានការបណ្ដុះបណ្ដាលណាដែលមានជំនាញទាក់ទងនឹងការចាក់ផ្សាយឬក៏ការផលិតខ្សែភាពយន្តទេជាពិសេសគឺការបញ្ចេញសំឡេងនិងពន្លឺផងដែរ។
이번 캠프는 저개발국의 학교를 짓고 있는 드림스드림 사역의 일환입니다. 2013년 설립된 드림스드림은 최근 기독 전문 미디어 인재 양성을 목표로 스마트 스쿨을 세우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미디어의 중요성이 커진 지금 학교를 통해 아이들에게 스마트 기술을 전수해 christian 리더로 설 수 있게 돕는 것이 비전입니다.
미디어 아트 전문가를 키우면 앞으로 동남아 쪽에 5억 인구의 이들을 christian으로 리더들로 잘 양성해서 앞으로 미디어, 아트, 방송 그런 아티스트 키우는 그런 일에 굉장히 주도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림스드림 측은 캄보디아를 시작으로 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저개발국 학생들에게 전문 기술을 가르쳐 이들의 자립을 돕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한국의 폴포츠, 껌팔이 성악가로 불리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던 팝페라 가수 최성봉이 5년 만에 신곡 Tonight을 들고 대중에게 돌아왔습니다. 특히 그가 암투병 중에 신곡을 발표한 사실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성봉이 전하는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박은결 기자가 보도합니다.
잔잔한 멜로디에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지친 마음을 위로합니다. 현재 암투병 중인 팝페라 가수 최성봉이 최근 발매한 신곡 Tonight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온 최성봉 자신의 어린 시절과 삶이 투영된 곡으로 함께 공개한 뮤직비디오에는 혼자인 것 같은 외롭고 어두운 삶 속에서도 우리 곁에 누군가 손을 내밀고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10년 전 TVN 오디션 프로그램 코리아 갓 탤런트에서 뛰어난 성악 실력으로 준우승을 차지하며 얼굴을 알린 최성봉은 5살의 어린 나이에 보육원에서 도망나와 껌을 파는 등 고된 시간을 견디며 성장해온 사연이 소개되며 많은 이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당시 최성봉의 예선 출연 영상은 최단 기간 유튜브 조회수 5천만 달성 등 누적 조회수 4억만 이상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고, 그의 감동적인 사연이 해외 언론에도 알려지면서 한국의 폴포츠로 불리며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 씨는 이후 CCM 당신은 축복입니다, I Pray 느림보 등 자신의 간증과 삶을 담은 앨범들을 발매하며 많은 사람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왔습니다. 그런 그에게 최근 또 한 번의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지난해 대장암 3기, 전립선암, 갑상선암 등 판정을 받은 겁니다. 지난 2월 두 차례나 숨이 멎어 심폐소생술을 받을 정도로 그의 상태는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고통 중에서도 신곡을 준비하는 등 음악의 끈은 놓지 않았습니다. 그가 투병 중에 신곡을 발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온라인에는 그를 응원하는 글이 이어졌습니다. 최성봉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동안 응원해준 많은 팬을 생각하며 고통을 이겨내고 노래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23년 동안 받지 못했던 사랑을 이제 와서는 받아요. 그걸 다시 보답하는 게 제가 살아가는 이유인 것 같고.
최 씨는 앞으로 계속해서 노래를 통해 희망을 전하겠다며 힘든 삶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이 이 곡을 듣는 순간이나마 안식을 취하길 바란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GOODTV NEWS 박은결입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무더운 날씨까지 겹치면서 집에서 시간 보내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틈나는 시간을 활용해 생각과 견문을 넓히는 독서 비결을 담은 책이 나왔습니다. 김민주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C.S. 루이스의 독서 비결을 담은 책이 출간됐습니다. C.S. 루이스는 나니아 연대기, 순전한 기독교 등 유명 고전의 저자이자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입니다. 루이스의 유명 저서를 비롯해 잘 알려지지 않은 에세이, 편지 등에서 삶의 변화를 낳는 독서 행위에 대한 글을 엄선했습니다. 루이스는 매일 8시간 책을 탐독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책에선 동화는 아이들만의 책이 아니다, 재미로 책을 골라라와 같이 독서 생활 전반에 대한 루이스의 다채로운 독서 방법을 엿볼 수 있습니다. 부록으론 독서 생활을 돌아볼 수 있는 질문과 빈칸이 수록돼 책 읽기 계획도 세울 수 있습니다. 신간 목사의 독서법에는 도서관 교회 담임이자 호도의 작은 도서관 관장인 장대은 목사가 25년간의 독서 노하우를 총망라했습니다. 총 4부로 구성된 책은 목회와 설교 전반에 필요한 교양, 학습, 연구 독서법, 그리고 교회 교육을 위한 기획 독서법 등을 소개합니다. 각 부마다 설교 준비에 독서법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를 제공해 이해를 돕습니다. 저자는 목사의 독서는 하나님의 큰 일을 준비하는 오늘의 작은 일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세상을 알아가는 공부의 사람이 돼야 한다며 복음을 전하기 위한 자기 개발에 힘쓸 것을 조언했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이단 및 경계단체 포스터를 전국 교회에 배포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 위원장 심상효 목사는 이단 경계주일인 8월 1일을 앞두고 전국 노회로 포스터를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대위는 포스터를 통해 총회가 이단으로 규정한 주요 단체들을 설명했고 QR코드로 접속 가능한 온라인 이단 목차를 통해 각 단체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카페, 유튜브 채널 등을 안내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가 주요 행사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27일 화요일 진행되는 제3차 학술 심포지움 냉전과 한국 기독교에서는 한국 기독교의 사회운동 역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29일과 30일에는 NCCK 언론위원회 토론회, 교육포럼을 각각 개최해 대사회적인 문제점들을 짚어나갈 예정입니다. 한국기독교미술인협회가 제4회 모퉁이돌 임원 초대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18명의 작가들은 자신의 신앙 고백을 담은 작품 20여 점을 선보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는 교회 건물에 전시돼 일반 관객뿐 아니라 교회를 오가는 성도들이 예배당으로 오르는 길에 자연스럽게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모퉁이돌 임원 초대전은 7월 4일부터 8월 2일까지 서울 동안교회 로뎀 갤러리에서 진행됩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우리 여자 양궁 대표팀이 올림픽 단체전에서 9번 내리 우승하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 33년 동안 단 한 번도 금메달을 놓치지 않은 겁니다. 축구대표팀은 조별리그 B조 2차전에서 루마니아를 4대 0으로 대파했습니다. 황선우 선수는 생애 첫 올림픽 무대에서 남자 자유형 200m 한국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어 남자 자유형 200m 결승전에 진출하며 오는 27일 자유형 결선에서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같은 날 사격 황제 진종오 선수도 한국인 역대 최다 올림픽 메달에 도전합니다. 27일부터 2주간 비수도권 전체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3단계로 격상됩니다. 3단계에선 10시 이후에 식당, 카페는 포장, 배달만 가능하고 이외 다중이용시설은 운영할 수 없습니다. 결혼식과 장례식은 총 49명까지, 종교시설의 예배는 20%로 제한됩니다. 한편 26일부터 내달 28일까지 50대의 예방접종이 시작됩니다. 접종 첫 주인 26일부터 31일까지 수도권 거주자는 대부분 화이자 백신을 맞고 비수도권 거주자는 모더나 백신을 접종합니다. 2차 접종은 1차 접종으로부터 4주 후 이루어집니다.
이르면 내달 말 전 국민의 88%가 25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월 소득 기준 외벌이 가구는 2인 기준 556만 원, 3인 가구 717만 원, 4인 가구는 878만 원 이하가 대상입니다. 맞벌이는 2인 가구 717만 원, 3인 가구 878만 원, 4인 가구 1,036만 원이 기준이 됩니다. 1인 가구는 월 329만 원에서 417만 원으로 대상을 넓혔습니다. 다만 정부는 공시가 약 15억 원, 시가로는 21억 원이 넘는 주택을 갖고 있거나 연간 금융소득 2천만 원 이상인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는 대상에서 제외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천성 기형 등 소아 환자를 수술하고 치료하는 소아외과 전문의 부족이 현실이 됐습니다. 26일 의료계와 대한외과학회에 따르면 이달 외과 세부 분과 전문의 시험 응시 인원을 집계한 결과 소아외과 전문의 응시자는 0명이었습니다. 올해 분과 전문의 시험에 응시한 외과 전문의는 총 60명으로 유방외과가 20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소아 중증 환자 치료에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올림픽 경기가 열리고 있는 일본 도쿄 부근에 오는 27일 태풍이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제8호 태풍 네파탁은 26일 오후 3시쯤 도쿄 남동쪽 약 710km 부근 해상에 도달한 뒤 27일 간토 북부와 도호쿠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태풍의 중심과 북쪽 지역에 강한 비가 내려 시간당 50mm 이상의 국지성 폭우가 쏟아질 가능성도 있다고 NHK는 전했습니다. 태풍 진로와 세력에 따라 도쿄올림픽 야외 경기 일정도 조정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사망한 시신을 12시간 가까이 길거리에 방치해 논란이 됐던 태국에서 한 화장터 일부가 붕괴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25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방콕 톤부리 지역의 화장터는 하루 평균 시신 한 구만을 화장해왔는데 코로나로 사망자가 증가하면서 시신 처리 능력을 초과해 화장터 건물에 무리가 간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 보건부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또다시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며 하루 평균 사망자도 50명 미만에서 100명 이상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실종된 김홍빈 대장을 가장 먼저 구하러 나섰던 러시아 산악인 비탈리 라조가 당시 구조 요청을 외면한 산악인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라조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김 대장이 추락하기 10분 전 자신과 찍었다는 사진과 함께 당시 상황을 상세하게 전달했습니다. 라조는 적어도 15명 이상의 사람들이 김 대장을 그냥 지나쳤다면서 무전기로 구조 요청조차 해주지 않은 것은 납득이 안 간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김 대장은 지난 18일 장애인으로는 세계 최초로 히말라야 8,000m급 봉우리 14개 등정에 성공한 뒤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유럽의 3대 음악제 중 하나로 꼽히는 독일 바이로이트 축제에서 첫 여성 지휘자가 탄생했습니다. 1876년 8월 바이로이트 축제가 처음 열린 뒤 145년 만입니다. AFP 등 외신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출신 여성 지휘자 옥사나 리니브는 현지 시간 25일 바이로이트 페스트필하우스에서 축제 개막작인 방황하는 네덜란드인 공연을 지휘했습니다. 리니브는 바그너의 작품은 모든 지휘자에게 큰 도전이며 성별은 상관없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GOODTV NEWS 박예리입니다.
코로나 이후 해외 선교의 문이 닫히며 온라인 선교가 새로운 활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열악한 해외 선교지에 학교를 짓고 미디어 교육을 받은 christian을 양성하는 일, 세계 선교를 준비하는 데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